안녕하세요. T3Q.ai 인공지능 빅데이터 통합 플랫폼인 T3Q.ai를 활용하여 문서 종류 분류 인공지능 서비스를 만드는 과정을 소개하겠습니다. T3Q.ai 플랫폼 로그인 페이지에서 사전에 가입 승인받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합니다. 먼저 t3q.cpp를 통해 문서 종류를 분류할 수 있는 원천 데이터에 대한 수집, 변환 파이프라인을 구성해 보겠습니다. 문서 종류 분류 원천 데이터는 CSV 형태의 정형 데이터입니다. 데이터를 RDB에 수집 그리고 데이터 변환을 통해 data lake에 저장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데이터 수집 메뉴를 선택한 후 파이프라인 등록 버튼을 누르게 되면 파이프라인 등록창이 보입니다. 데이터를 PostgreSQL RDB에 수집하기 위해 데이터 수집 template 중 Log to Postgres file upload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파이프라인 정보에 파이프라인 이름, 파이프라인 설명을 적어줍니다. Properties 설정에는 데이터 타겟이 되는 PostgreSQL RDB의 Postgres 계정 비밀번호를 입력해줍니다. 다음은 Log Postgres file upload table name PostgreSQL의 테이블명, Log Postgres file upload source path에는 원천 데이터 경로, 마지막으로 CSV 데이터를 읽어 PostgreSQL에 수집하는 스키마 정보를 입력해줍니다. 스키마 포맷은 Avro schema라는 별도 포맷을 사용하고 있어 화면과 같이 포맷에 맞춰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 버튼을 누르게 되면 데이터 수집 파이프라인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이프라인 상단 오른쪽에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 파이프라인 제어와 파이프라인을 실제 생성하는 NiFi 링크로 이동하게 됩니다. 시작 버튼을 통해 데이터 수집 파이프라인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실행을 하게 되면 파란색 재생 버튼 아이콘 옆에 숫자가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수집 파이프라인은 실행이 되었고 이제 수집할 원천 데이터 업로드와 데이터 타겟 테이블 생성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T3Q.ai 접속 페이지로 이동하여 왼쪽 상단의 서비스 메뉴를 선택합니다. 서비스 메뉴에서 pgadmin을 접속하게 되면 data lake라는 부분이 보이고 해당 부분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query tool을 열어 테이블 생성을 진행합니다. 왼쪽 테이블에 테이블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문서 종류 분류 원천 데이터를 업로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T3Q ai 접속 페이지로 이동하여 왼쪽 상단의 서비스 메뉴에서 File Viewer를 선택합니다. 오른쪽 상단의 New Item을 눌러 폴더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수집 파이프라인 생성 시에 데이터 소스로 적어둔 경로와 동일하게 폴더를 생성해줍니다. 폴더 생성 후 문서 종류 분류 데이터를 업로드하겠습니다. 현재 데이터 수집 파이프라인이 실행이 되어 있는 상태이므로 파이프라인 구성 시 지정해 놓은 테이블에 데이터 수집이 잘 되었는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데이터 조회를 해보면 정상적으로 데이터 수집이 완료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